안녕하세요. 필라자매 수빈입니다. 오늘은 CLX 밴드와 함께 할 수 있는 운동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와 함께 운동해볼게요. Go go!
오늘도 go go! Go go!
첫 번째 동작입니다. 앉은 상태에서 밴드를 두 번째 칸에다 손에 집어넣고요. 양쪽으로 팔을 벌려주는 동작입니다. 주의사항 먼저 볼게요.
팔꿈치를 고정시키지 않고 움직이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는 허리를 너무 과하게 젖히지 않게 조심하시고요. 이렇게 비대칭적인 움직임도 안 됩니다. 그리고 너무 힘들다고 손목을 많이 꺾거나 목을 젖힌다거나 손목만 이렇게 움직이지 않도록 주의할게요.
시작해볼게요. 하나, 둘, 마시고 돌아오고 내뱉으면서 후, 마시고 내뱉으며 오픈. 이때 가슴이 열려있는 것이 중요하고 팔꿈치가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어깨 관절이 회전되는 거에 집중해 볼게요. 일곱, 마시고 좋아요. 계속해서 스무 개 할 거예요. 아홉, 열, 마시고 갈비뼈 잡고 후, 가슴 오픈, 팔꿈치 고정, 코로 마시고 후, 열다섯, 좋아요. 열여섯, 이때 계속 내 몸 곧게 세우는 거 잊지 마시고요. 좋아요. 열여덟, 자, 팔이 불타고 있어요. 열아홉, 마지막 스물. 천천히 돌아오시고 잘하셨어요. 잠깐 쉴게요.
필라자매와 함께하는 운동 CLX 밴드와 함께합니다. 두 번째 세트 진행해볼게요. 마시고 오픈 후, 마시고 준비 내뱉으며 둘. 이때 흉곽을 조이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팔꿈치 고정 상태에서 진행하고 있어요. 마시고 계속 여섯, 일곱, 좋아요. 여덟, 아홉, 복부랑 등에 힘 단단히 주시고 진행할게요. 다시 하나, 총 스무 개, 둘, 마시고 셋, 넷, 손목이 꺾이거나 가슴이 너무 젖혀지지 않게 조심할게요. 좋아요. 일곱, 다 왔어요. 여덟, 그렇죠. 아홉, 자, 마지막. 좋아요. 잠깐 쉴게요. 잘하셨어요.
CLX 밴드와 함께하는 필라자매입니다. 세 번째 세트 준비할게요. 자, 마시고 준비, 내뱉으며 하나, 동일하게 스무 개 할 거예요. 둘, 마시고 뱉으며 셋, 쇄골뼈 길게 옆으로 펼쳐놓고요. 갈비뼈 조인 상태에서 진행하고 있어요. 계속해서 여섯, 손목 그대로 힘 딱 주고 움직이지 않게 고정, 팔꿈치도 고정. 지금 움직이는 관절은 어깨라는 거 잊지 않을게요. 계속해서 열하나, 팔뚝을 바깥쪽으로 회전시켜주는 동작 진행하고 있어요. 좋아요. 열넷, 열다섯, 힘들더라도 조금 더 힘내볼게요. 열일곱 갈게요. 좋아요. 열여덟, 미소 지으며 열아홉, 좋아요. 마지막 스물. 정말 잘하셨어요.
이제 두 번째 동작입니다. 앉은 상태에서 밴드를 두 번째 칸에 거시고 그대로 들어 올려줄 거예요. 마시고 내렸다가 내뱉으면서 올려주시면 됩니다. 스무 개씩 진행할게요. 앞서서 주의사항 보시면 어깨 들썩이지 않고, 그리고 손목이 과하게 꺾이지 않게, 허리 또한 과하게 꺾지 않게 조심하시고, 비대칭적인 움직임은 안 됩니다. 팔이 너무 벌어지지 않게 해주시고 손목이 과하게 꺾이면 손목 상합니다. 조심하시고요. 어깨 들썩이지 않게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른 동작 한번 볼게요.
자, 앉은 상태에서 두 손 들게요. 하나, 좋아요. 둘, 마시고 내리고 내뱉으면서 후 올려주시고 계속 넷, 좋아요. 다섯, 어깨 으쓱하지 않게 조심하시고 날개뼈 잡고 복부 힘주시고 두 손을 가볍게 들어 올려서 네, 삼각근 라인 쓰이는 거 느껴보실게요. 우리 뽕이라고 하죠. 어깨뽕. 그 부위가 불타오르는 거 느껴보실게요. 열셋, 마시고 up, 열넷, 좋아요. 열다섯, 스무 개 할 거예요. 계속 열여섯, 열일곱, 좋아요. 열여덟, 스물, 잘하셨어요. 이제 같은 동작 두 번째 세트 준비할게요. 스무 개. 앉은 상태 두 손 준비. Up 하나, 마시고 후 둘, 셋, 넷. 곧게 앉은 상태 유지하시고요. 허리나 손목 과하게 꺾이지 않게 조심하실게요. 여덟, 좋아요. 마시고 up 할 때 후 내뱉으시고 열, 마시고 up, 열하나, 좋아요. 열둘, 스무 개, 열셋, 열넷, 가슴 넓게 펴놓으시고 좋아요. 열여섯, 내 척추 바르게 세워져 있는지 복부랑 등에 힘주실게요. 열아홉, 다 왔어요. 스물, 잘 하셨어요. 잠깐 쉴게요. 필라자매와 함께하는 운동, CLX 밴드 운동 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세트 준비하세요. 견갑 잡으시고 흉곽도 잡으시고요. 팔 들어서 하나, 마시고 뱉으면서 둘, and 계속해서 내 날개뼈 움직이는 거 느껴보실 건데요. 어깨가 으쓱이지 않도록 복부와 등을 단단히 조여내시고 마시고 뱉으면서 운동하고 있어요. 일곱, 좋아요. 여덟, 마시고 내 몸에 집중해 볼게요.
열, 세 번째 세트다 보니까 많이 힘드시겠지만 조금 더 힘내볼게요. 열셋, 좋아요. 열넷, 그렇죠. 열다섯, 마시고 스무 개. 좋아요. 지금은 날개뼈가 내 몸에서 움직이는 거 느껴보시면서 열아홉, 스물, 어우, 잘하셨어요. 자, 마지막 세트입니다. 가슴 펴시고 흉곽 잡고 팔꿈치 들어 올릴 건데 두 팔 다 펴지거나 굽혀지지 않게끔 하신 상태에서 팔꿈치를 몸에서 뽑아낸다는 느낌으로 밴드를 들어 올릴 거예요. 하나, 아까보다는 범위가 좀 작아졌어요. 펌핑, 셋. 자, 저 여기까지 함께하고 있다면 이제 어깨 불타오르는 거 느껴지실 텐데요. 조금 더 힘내보실게요. 좋아요. 계속해서 마시고 up, 아홉, 열, 스무 개 할 거예요. 하나, 둘, 마시고 갈비뼈 조이면서 그냥 호흡하는 게 아니고요. 호흡과 함께 내 몸에 어디가 쓰이는지 한번 느껴보세요. 일곱, 좋아요. 여덟, 아홉, 마지막 스물. 그렇죠. 잘하셨어요. 필라자매와 함께하는 운동, 오늘은 CLX 밴드로 하는 운동입니다. 두 번째 세트 준비할게요. 팔 드시고 하나, 마시고 뱉으면서 어깨 옆 라인 불타오르는 거 느껴지시나요? 계속해서 일곱, 마시고 내 몸에 집중해 볼게요. 아홉, 마시고 흉곽 잡아내면서 후, 열하나, 열둘, 열셋, 마시고 열다섯, 열여섯, 어깨 먼저 으쓱하지 않게 하시고 팔꿈치를 몸에서부터 뽑아낸다라는 느낌으로 좋아요. 스물, 잘하셨어요. 아파요. 자, 이제 마지막 세트 남겨두고 있는데요. 조금만 더 힘내볼게요.
다시 준비하시고 하나, 둘, 좋아요. 마시고 후. 어깨 바깥쪽 라인 근육 쓰이는 거 느껴보시고요. 팔꿈치를 몸에서 뽑아내시고 마시고 마시고 좋아요. 내뱉으면서 up, 아홉, 열, 계속해서 하나, 둘, 팔꿈치 뽑아내시고요. 열셋, 넷, 손목이나 어깨만 쓰이지 않도록 조심하실게요. 상부 승모근이 아닌 어깨 쪽에 달려있는 근육들을 집중을 해볼게요. 좋아요. 잘하셨어요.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자, 일 번 잘못된 자세 퍼레이드. <laughs> 한 번 더. 한 번 더.
필라자매와 함께하는 시간, CLX 밴드, 필라자매와 함께하는 운동이었습니다.
어, 웃어야 돼. 자, 마지막 한 번 더. 자, 해보자.
내가 쉬는 날에 여기까지 와서 뭘 하고 있는지 자몽 먹다가 끌려왔어요.
휴가, 휴가 중이거든요. 휴가 중에도 운동하기, 실천하기. <laughs> 자.
저희도 많이 힘들었어요. 운동하는 습관 들이기 필라자매와 함께 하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